본 의안을 발의하신 박철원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박철원 의원입니다. 윤석열 파면 및 내란정당 해산촉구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작년 12월 3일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를 키워낸 죄를 반성하기는커녕 자신들의 이익과 정권 유지를 위해 헌법재판관의 정당한 임명을 지연시키고 극우 세력을 등에 업고 탄핵을 반대하는 등 내란 행위에 적극 동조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전문 낭독으로 대신하오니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및 내란정당 해산촉구 결의안. 익산시의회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회 분란을 획책한 내란 수괴 윤석열의 즉각적인 파면과 공당으로서의 책임을 망각하고 내란 행위에 부하대동하는 국민의힘의 즉각적인 해산을 강력히 촉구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77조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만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내란 수괴 윤석열은 작년 12월 3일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국민들을 공포와 혼란에 몰아넣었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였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암울했던 군사독재의 시대로 회귀하려는 광기 어린 망상이었으며 당시 발표된 계엄사령부 포고령은 이 땅의 민주주의를 철저히 짓밟겠다는 시도였다. 특히 국회뿐만 아니라 지방의회의 행위까지 제한하려 한 것은 풀뿌리 민주주의마저 부정하려 하는 것으로 4.19 혁명과 5.18 민주화운동 등 국민들의 피로 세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처참히 말살하는 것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수괴 윤석열은 국민 앞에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사과와 참회를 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일부 극우 세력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는 궤변만 늘어놓고 있다. 또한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를 키워낸 죄를 반성하기는커녕 자신들의 이익과 정권 유지를 위해 헌법재판관의 정당한 임명을 지연시키고 극우 세력을 등에 업고 탄핵을 반대하는 등 내란 행위에 적극 동조하는 행태를 지속하고 있다. 이처럼 국민 통합을 저해하고 권력의 사유화를 일삼으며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협한 윤석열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방기하였기에 우리는 더 이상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
국민의힘 역시 내란 행위에 동조하고 국민의 민주적 염원을 무시하는 등 공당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더 나아가 이 땅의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행동에 힘을 보태는 반역 집단이 되어가고 있다. 이제는 혼돈을 지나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계엄 사태는 종식되지 않을 것이며 만약 복귀한다면 또다시 어떠한 불법을 자행할지 예측할 수 없기에 즉각적인 파면이 시급하다. 또한 내란에 동조하고 협조한 잔당들에게도 반드시 그 책임을 묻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한다. 이에 우리 익산시의회는 윤석열이 파면되어 이 땅의 민주주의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천막 농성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끝까지 싸울 것을 천명한다. 또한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정당 국민의힘이 무너뜨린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유린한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고 내란죄를 철저히 조사하여 가담자들을 엄중히 처벌하라. 하나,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극우 세력과 함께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내란정당 국민의힘은 즉각 해산하라. 2025년 3월 13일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의회.